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십구 절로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현대사회는 정말 이 아이티 산업으로 모든 것들이 전문화되고 모든 것들이 이렇게 세분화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보면은 계속해서 앞이 열리고 새롭게 생기는 직업들이 있는가 하면은 또 하향 산업으로 또 죽어가는 세상 앞으로는 없어질 직업들도 있습니다. 여러 직업들이 있는 것 같지만은 여러 길들이 있는 것 같지만은 사실 우리에게는 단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는 사망의 길이요, 또 하나는 생명의 길입니다. 여러분, 아, 잠언서에 보면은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그 길이 바르고 옳은 것 같으나 필경은 죽음으로 사망으로 이끄는 길이라고 합니다. 에, 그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어느 어리석은 부자가 수확된 그 곡물이 너무 많아서 그 곡식 때문에 야, 이 곡식을 다 어디다가 둘까 하면서 내 창고를 허물고 새롭게 큰 창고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보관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수년 동안 먹고 마시고 내가 정말 인생을 즐기면서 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너희가 어리석은 자구나. 네 생명을 오늘 밤에 취하리라. 그러면 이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 같지만 필경 죽음으로 죽으려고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오늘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을 오직 주를 사랑하는 사람, 누가 주를 사랑합니까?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어떤 형편 속에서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 말씀에 순종된 삶인가 아닌가를 확인하면서 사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마치 해가 아, 힘있게 돋는 해와 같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새벽 이른 아침에 뜨는 해는 참 아, 희미합니다. 보잘것없습니다. 우리가 그 태양을 바라볼 수 있죠. 그렇지만 조금만 지나면은 그 붉은 태양이 지면에 떠오르면은 우리는 그것을 직면할 수도 없고 바라볼 수도 없는 뜨거운 정말 장렬하는 그런 태양빛을 비춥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하게 바라보고 어떤 형편 속에서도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간다면은 여러분들의 인생은 아침에 돋는 해와 같이, 그리고 우리 인생 속에 중천에 떠있는 해처럼 모든 열방에게 비출 수 있는 그러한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일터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여러분의 삶, 일터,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